우리 경오생 분들께서는 계묘년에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도 참 좋은 해이지만 좋은 인연이 들어오기도 하는 해입니다. 평생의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을 만큼의 좋은 해이며, 안녕하세요. 별상애기씨입니다. 오늘은 결혼을 생각 중이신 분들을 위한 컨텐츠 결혼운이 확 드는 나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첫 번째로는 90년생 경오생 분들이십니다. 우리 경오생 분들께서는 계묘년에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도 참 좋은 해이지만 좋은 인연이 들어오기도 하는 해입니다. 평생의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을 만큼의 좋은 해이며 금전이 쌓이기도 하는 해이므로 우리 경오생 분들은 계묘년 한 해를 행복하게 준비하셔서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83년 계해생 분들이십니다. 계해생 분들께서는 올 한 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금전 또는 문서의 계약 등으로 좋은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혼은 안 하신 분들께서는 결혼운이 들어오는 한 해이므로 욕심을 부리지 않고 계획을 세우셔서 또 일을 실행하셔가지고 일과 사랑을 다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87년생 정묘생 분들입니다. 우리 정묘생 분들은 금전이나 사업에서 초반에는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으나 그 뒤에 좋은 일이 다 따라올 것으로 보여지며 미혼이신 분들께는 결혼운이 확 들어오는 해이므로 초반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지내셔가지고 좋은 소식과 함께 결혼도 성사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결혼운이 확 드는 나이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요. 참고하셔서 좋은 운세와 함께 기회를 꼭 잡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